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필옵틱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폭발적인 거래량과 함께 지금 주가 전성기를 이뤄내고 있는 종목이죠. 사실 작년 여름에 2만 원대, 2만 원 부근에서 한번 상승 모멘텀 크게 가져가고 나서는 주구장창 무너지고 바닥 구간에서 단 한 번도 벗어난 적이 없던 아픈 손가락인 종목입니다. 짧게는 6개월, 길게는 1년 내내 물려있는 물량도 진짜 많은 종목이고요. 많은 개미님들이 마음고생하다가 드디어 그 보상을 좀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우리 주주님들 욕심이 나실 거예요. 어디에서 팔아야? 야, 나 이때 진짜 잘 팔았다. 소리가 절로 나오는 매매 타점을 잡아볼 수 있을지 많은 분들이 그거 궁금하셔서 제 영상 찾아오셨을 텐데요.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와 더불어서 증권가 미공개 포트폴리오까지 한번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필 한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 브리핑 영상과 더불어서 여러분이 표면적인 뉴스 기사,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뭐 종토방 찌라시 이런 곳에서는 알 수 없는 투자 매력도 리포트까지 한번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당연히 무료로 드리고 있고 문자로 부담 없이 받아가시면 되니까 그냥 받아가시기만 하면 되니까 절대로 걱정하지 마시고 가져가시고요. 문자 받은 순서대로 제가 순차적으로 자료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문자 남겨주시고 바로 칼답 안 왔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제가 문자 온 순서대로 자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옵틱스 나 웬만하면 올라간 김에 나 로또 맞고 싶습니다. 지금 이렇게 힘든 장, 돈 걱정할 많은 시기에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이 있으면 로또 맞았다 생각하고 악착같이 붙잡아 가는 게 맞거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그 타겟점과 함께 여러분이 가져가셔야 할 매매 전략과 이슈들 총정리 브리핑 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돈 나올 구멍 참 없는 요즘 경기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들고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도 좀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시드머니가 얼마든지 간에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봄맞이 노다지 단타 수익 추천 종목 제가 하나 올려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사고 있는 종목들도 지금 다 떨어지고 수중에 돈이 없는데 뭐 이제 와서 뭘 또 투자하라는 거야? 많은 분들의 회의감을 느끼실 수 있지만 단돈 1,000원, 10,000원, 10만 원을 투자하더라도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분 좋은 종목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목돈이 남들보다 부족하다는 이유로, 주식에 자신감이 없다는 이유로 괜히 뒷걸음질 치지 마시고 이 종목은 여러분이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주식하면서 많은 분들이 low risk high return을 원해요. 즉 위험도는 낮지만 수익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내가 돈을 1,000원만 넣어도 한 100만 원, 1,000만 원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원한단 말이야. 꿈의 종목이죠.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런 종목은 가능성이 조금 희박한 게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high risk high return을 해야 되나? 내가 위험하고 불확실한 종목에다가 큰 돈을 한번 투자해가지고 확실하게 한번 수익을 땡겨볼까? 자, 이건 사실 도박이나 다름이 없죠. 그 종목, 그 시나리오가 어떻게 될 줄 알고 큰 돈을 거냐고. 그렇다면 결국 우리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위험도가 없는, 리스크가 없는 확실한 수익이란 말이죠. 내가 단돈 10만 원, 100만 원, 1000만 원을 벌더라도 나는 내가 뿌린 만큼 거두고 싶다. 이런 마음이 우리 주주님들이 보통 가지고 계신 마음가짐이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슬쩍 스포를 드리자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올 2분기, 즉 4월에서 6월 사이에 딱 5배 플러스 알파 상승 시나리오 바라보도록 할게요. 내가 500만 원 넣어놨다. 2,500만 원 그 부근으로 딱 가져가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절대 리스크 있는 종목 아니에요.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고 특히나 세력이 2년 넘게 물량 매집을 하면서 숨고르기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됩니다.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희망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까지 장투를 할 리가 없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스크 없이 위험도를 최대한 낮춰서 우리 주주님들이 안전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제가 챙겨온 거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요. 이 종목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 1분기에 AI 반도체 테마 굉장한 주도주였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리튬 2차 전지가 굉장히 핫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식 상거래 시장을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미리 보기 하시고요. 중국계 자본 투자 발표까지 임박되어 있기 때문에 큰 손 세력이 손대고 있는 건 사실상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아마 추천 종목을 드리면 딱 열어보는 순간 요런 차트가 그려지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바닥 구간 매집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 주주님들, 아니 이렇게 지지부진 기어다니고 있는 종목을 추천 종목이라고 주시면 어떡해요? 라고 불평불만 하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올라가고 나면 늦잖아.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여러분이 매집을 할 때는 요런 바닥 차트를 그리는 게 맞습니다. 올라가고 나면 늦어요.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나 소나 다 알게 되고 소문나면 늦는 겁니다. 그때는 우리 주주님들이 중간에 사고 싶어도 못 사고 어영부영 추격 매수 하다가 되려 물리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AI 주도주로 2만 원대에서 15만 원대까지 무려 700에서 800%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바닥 구간에서 매집했던 사람들은요, 이런 어중간한 구간에서 들어간 사람들과는 그 수익률이 그냥 비교가 안 됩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러니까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매수 기회 드릴 때 가져가시라는 거고요. 두 번째 예시 종목 RF세미 한번 볼게요.
2,000원대에서 거의 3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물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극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나오기는 했지만 1000%, 1500% 상승 모멘텀 안 될 것 같지만 분명히 가능하다는 거죠. 아, 1000%, 1500% 말도 안 돼 싶으시죠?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다 터지고 나서 아니까 여러분이 모르는 거야. 2,000원대에서부터 미리 알고 매집을 시작한 똑똑한 세력들은 10배, 15배 수익 본단 말이죠. 100만 원만 넣어놔도 이거 1,000만 원, 1,500만 원 되는 거고요. 1,000만 원만 넣어놔도 1억, 1억 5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떠먹여드릴 때 미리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크리스탈 신소재 한번 예시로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800원대에서 5,000원대까지 딱 500에서 700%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아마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이 이 차트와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당장 1000%, 2000%, 3000% 이런 살짝 비현실적인 수치보다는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가져가실 수 있는 300에서 500%의 수익률부터 제가 한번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추천 종목 드릴 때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시는데 여러분 절대 매매 강요 없습니다. 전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고요. 이거 추천 종목 드려놓고 사세요, 사세요 하면서 종용하지 않아요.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을 그렇게 마음대로 이래라 저래라 감나라 배나라 합니까? 저는 추천 종목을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매집을 하든 말든 그건 여러분 선택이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추천 종목과 함께 당연히 시나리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 종합 시나리오를 통해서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고 우리 주주님들 무책임하게 그냥 종목만 띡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매집을 해야 하며 어디서 수익 구간을 보는 게 안전할지 시나리오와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본 거 저한테 엄청 자랑해 주시거든요. 최비서님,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이번 수익으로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돈 자랑을 막 해주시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돈 자랑 해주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시크하게 딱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올 2분기 확실하게 돈줄 될 수 있는 추천 종목 무료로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우리 주주님들 절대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돼요. 매매 강요도 없으니까 그냥 요즘 주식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든데 한번 안전수익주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찔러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아낌없이 무료로 그냥 모두에게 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돈줄 되는 종목 챙겨가시고 올 봄맞이 노다지 수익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필옵틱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필옵틱스 지금 현재 글라스 소재 기판 테마주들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이제 제룡전기와 함께 YC캠 등등 대부분의 이제 반도체 유리기판 테마주를 브리핑 영상 올려드렸는데 제가 왜 이런 종목들을 자주자주 올려드리는 거겠어요? 지금 핫한 테마니까 여러분께 자주자주 귀띔을 드리고 있는 거죠. 자, 글라스 소재 기판이 이 플라스틱 기판을 대체하면서 반도체 시장에서 필수 불가결한 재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반도체 후공정 과정에서 방열 특성, 전력 효율 향상에 기여할 수 있는 신소재 패키지 기판으로 이 글라스 기판이 주목을 받고 있어요. 앞서서 필옵틱스 이미 지난달 말부터 반도체 패키징용 TGV 양산 장비를 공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반도체용 글라스 기판 제조 장비를 양산 라인에 공급한 것은요, 우리나라에서 필옵틱스가 최초란 말이야. 지금 이렇게 세력들이 악착같이 물량 차지하고 돗자리 깔고 앉아있는 이유가 있다는 거죠. 현재 기관 세력 어마어마한 식욕을 보이면서 거의 한 2주 연속 대량 매수 행진을 보이고 있거든요. AI나 자율주행 이런 기술들이 눈부시게 발달하면서 이 고성능 반도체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죠. 그에 따라 글라스 소재 기판의 수요도 같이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는 연쇄 작용이에요. 지금 필옵틱스 아씨 이러다 거래 정지 먹는 거 아니야? 투자 경고 지정 예고까지 나올 정도로 상승 모멘텀이 가파른데 지금 이렇게 뉴스 기사로 투경 얘기 나오기 시작한다는 건 아직까지 뜯어먹을 거리가 많다는 거거든요. 지금 워낙 잘 올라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마 걱정 없이 매매 전략 쉽게 가져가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 주주님들 그건 인지를 하셔야 돼요. 가파르게 올라간 종목일수록 가파르게 떨어져요. 왜? 주식은 데칼코마니와 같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추락하기 전에 미리미리 매매 전략 가져가면 좋잖아. 미리 여러분이 대비할 수 있는 건 대비하는 게 바로 주식이에요. 괜히 칠렐레 팔렐레 가만히 있다가 올라가는 거 다 구경하고도 이거 내 수익으로 가져가지도 못하고 물리고 뒤통수 맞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한테 수익 구간 챙겨드릴 수 있을 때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 짚어드릴 수 있을 때 가져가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요거 무료로 드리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절대 없어. 아무것도 모르고 막연하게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싶은 불안불안한 주식 할 때보다는 훨씬 더 나은 주식 계좌 잔고 가져갈 수 있게 도움 드릴게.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엄선한 정보만 드리고 있으니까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5962-5239 여기로 필 한 글자만 시크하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 거야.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이게 말 그대로 미공개 정보기 때문에 제가 당장 이런 공개적인 방송에서 모든 걸 말씀드리긴 좀 난감해요. 대신에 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간절한 마음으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고스란히 아낌없이 공유해드리고 있거든. 그러니까 너무 답답해하지 마시고 서운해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선물이라 생각하고 꼭 한번 챙겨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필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주식 파트너 한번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